아마 7월까지는 낮은 수준에서 조정일 텐데요. 8, 9월 무렵에 3분기 중후반이죠. 이때는 한번 오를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최근 미국 중심으로 세계 주가가 급락하고 있죠. 그래서 왜 급락하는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요. 미국 5월 소비자 물가 예상보다 높은 8.6%로 나왔죠. 전문가들이 한 8.3% 정도 오를 것이다 그랬는데 8.6%나 올랐습니다. 특히 지난 3월 소비자 물가가 4월 8.3% 좀 낮아져 가지고요. 소비자 물가는 그것보다 낮아지면은 물가 상승률이 낮아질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었습니다만은 5월 소비자 물가가 오히려 더 오르다 보니까 미 연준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더 빨리 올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주가가 좀 급락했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경기 상태는 물가는 오르는데 경제 성장률은 둔화되는 부분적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상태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금리를 올리면 앞으로 경기가 더 나빠져 가지고 주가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요. 제가 과거에는 미국이나 우리나라 주가가 과대평가됐다, 그래서 주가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그런데 우선 그 미국 주가 평가해 보면은 미국의 산업생산, 소매 판매, 고용, 그 다음에 유동성을 나타내는 M2 이런 거로 평가하면은 S&P 500 기준으로 한 3850 정도가 현재 적정 주가입니다. 근데 그 밑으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우리나라 주가하고 가장 관계가 높은 변수가 일평균 수출 금액이다. 이걸 가지고 5월 평가해보면 적정 주가 3750 근처 나오거든요. 우리 주가가 일평균 수출 금액으로 하면 2750 정도 나오는데요. 현재가 2500 이하로 떨어졌으니까 가소평가 영역에 들어선 거죠. 그런데 주가라는 것은 언제나 오를 때는 펀더멘탈을 가대평가하고 떨어질 때는 가소평가하죠. 연착륙이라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경착륙 과정인데요. 그렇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미국 주가나 우리 주가나 펀더멘탈을 지나치게 가소평가하는 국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저는 3분기 중후반에는 주가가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주가가 저는 8, 9월쯤에는 오를 수 있다. 아마 7월까지는 낮은 수준에서 조정일 텐데요. 8, 9월 무렵에 3분기 중후반이죠. 이때는 한번 오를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물가 상승률 올라오고 선행지수 증가율은 떨어지니까 주식 비중을 계속 줄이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선행지수 증가율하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이게 감소하면은 물가는 오르고 경기는 앞으로 나빠지니까 주식 비중을 과감히 줄여야 되죠.
현재까지도 물가는 오르고, 그 다음에 선행지수 증가율은 둔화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제가 전망해 보면은 우리가 소비자 물가가 아마 6월을 정점으로 7월부터는 서서히 상승률은 낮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행지수도 증가세가 계속 지금 증가율이 낮아지고 있습니다만 그 낮아지는 속도가 둔화되리라 보고 있어요. 그래서 8, 9월 무렵에는 이 선행지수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거, 이게 주가하고 상관계수가 0.7 정도로 굉장히 높거든요. 이게 제가 그림에 그려놨습니다만은 3분기 중후반에 반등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 금액입니다. 일평균 수출 금액이 5월 달에 26억 8천만 달러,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어요. 5월 달 중후반에 주가가 약간 반등했는데요. 제가 6, 7월에는 일평균 수출 금액이 5월보다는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6, 7월에는 주가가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제가 예상한 것보다 주가가 훨씬 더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일평균 수출 금액이 6, 7월에는 안 좋은데 8, 9월에는 6, 7월보다 수준이 좀 올라갑니다. 이게 주가하고 또 상관계수가 0.85나 되니까요. 아마 8, 9월에는 이걸 반영해서 주가가 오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두 번째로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제가 3분기 중반 이후 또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세 번째 이유는요, 환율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환율에 대해서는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최근 환율이 1,300원대 접근했는데요. 그런데 우리 경제력, 경상수지 흑자나 그 다음에 외환보유액 여러 가지 고려할 때 1,400원 높은 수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우리나라 환율이 오르는 이유는 미국이 금리를 많이 올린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나면서 달러 수요가 늘어나면서 달러 가치가 오르기 때문에 지금 원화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이런 금리 인상, 지금 안전자산 선호 현상, 현재 달러 지수가 선진국 통화에서 100원대요. 여기에 상당 부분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까지 보면은 미국의 경상수지, 특히 무역수지 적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4월까지 보니까 작년에 비해서 무려 41%는 올라갔어요. 그래서 미국 물가 상승만 조금 둔화되기 시작하면은 아마 무역수지, 이 펀더멘털이 환율에 반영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3분기 가면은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우리 원달러 환율도 떨어질 것이다. 즉 원화 가치가 올라갈 거라는 것이죠. 1290원, 1280원 이 수준에서 제가 현재 우리 추세 환율을 추정해 보니까 1200원 정도 나오거든요. 시간의 문제지 여기에 접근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외국인이 최근 주식을 엄청 많이 팔고 있는데요. 그런데 외국인이 장기적으로는 한국 경제 성장률, 기업 수익 증가 이런 걸 보고 한국 주식을 사고 팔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단기적으로 외국인 주식 매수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게 환율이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떨어질 것이라고 기대하면은 일부 외국인이 주식을 살 거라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아마 3분기 중후반에는 환율이 1200원 근처까지 떨어지면서 외국인이 주식을 사면서 우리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저는 앞으로 한 3개월, 6개월 정도 전망하면은 3분기 중반 이후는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다. 물론 우리 경기가 수축 국면에 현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요, 추세적인 상승은 아닙니다. 그러나 6, 7월은 좀 조정을 보이지만은 3분기 중반 이후에는 세 가지 이유 말씀드렸죠. 물가 상승률이 둔화될 것이다. 경기 선행지수 하락세가 둔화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 금액이 6, 7월은 나쁜데 8, 9월은 좀 증가할 수가 있다. 그리고 달러 가치가 하반기로 갈수록 떨어지면서 원화 가치는 상승하고 일정 시간에 일정 시점에 외국인이 주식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인데요. 저는 지금은 주식을 팔 시기가 아니고 혹시라도 올 연말까지 팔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3분기 중후반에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서 줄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경제스쿨 애독자 여러분들, 올해 투자하기 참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준비를 잘 해 두신다면 지금이 바로 부를 축적해 나갈 좋은 타이밍이다. 그 타이밍을 한 번의 실패로 놓치지 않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으로 같이 공부하는 투자스쿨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함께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설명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모두들 늘 좋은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